냉정과 열정 사이.
네, 안녕하세요. 남우현입니다. 네, 오랜만이에요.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? 네, 이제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꽤 쌀쌀한 날씨인 가을이 찾아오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기쁜 소식이 또 찾아왔습니다. 이번에 제가 냉정과 열정 사이로 오랜만에 또 솔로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근데 열심히, 굉장히 열심히 한 땀 한 땀 앨범에 고스란히 잘 담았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네, 그리고 또 팬 여러분들을 위한 음, 아주 또 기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. 바로 바로 슈스울에서 냉정과 열정 사이가 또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. 네, 다들 슈스는 하고 계시는지 네, 저 또한 굉장히 궁금하기도 한데 만약에 안 하고 계신다면은 한번 또 이제 그 앱을 키셔서 냉정과 열정 사이가 업데이트 되니까 한번 제 노래도 들으실 겸 게임도 살짝 플레이 하시면서 네, 저와 함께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이번에 나온 또 냉정과 열정 사이 많은 관심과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슈슬 울림에서도 제 노래 또 많이 플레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슈슬 울림에서 자주자주 만나요. 그럼 인피니트 남우현이었습니다. 안녕!
비로소 내가 돼. So come baby come to me. 냉정과 열정 사이.